네, 안녕하세요. 박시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매일매일 클렌징을 하고 있는 요 클렌징 디바이스 루미스파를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 유월 말까지 정가 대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디바이스를 어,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우리가 완벽하게 세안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첫 번째, 미세먼지입니다. 어, 제가 이민을 가고 싶을 정도로 공기 깨끗한 나라로 가고 싶을 정도로 우리나라의 미세먼지 수준이 너무너무 심각하죠. 근데 이 미세먼지를 깨끗하게 제거하지 않을 경우에 우리 피부는 늙게 됩니다. 네, 염증과 노화가 합쳐져서 우리 피부에 계속 악영향을 주면서 피부, 피부의 노화 속도를 촉진시키죠. 그래서 미세먼지를 깨끗하게 세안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완벽한 클렌징과 동시에 트리트먼트가 가능합니다. 이 헤드가요, 반대 방향으로 돌아요. 네, 보이시죠? 두 개의 헤드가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모공을 이렇게 쭈다 폈다 쭈다 폈다를 해주면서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을 쏙쏙 빼주고 모공을 열어서 네, 피지와 노폐물을 모두 빼냅니다. 이 위에 영상처럼 말이죠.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리프팅과 피부 탄력을 동시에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 진동되는 이 헤드로 보시면 제가 지금 화장을 한 얼굴이지만 약간 느낌만 보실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려주면 이 소리 들리시죠? 소리. 네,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얼굴 근육 방향으로 당겨서 이렇게 세안을 해주시게 되면 리프팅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는, 처지는 피부 탄력을 매일매일 하는 이 세안 기계 하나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각질 제거를 해줍니다. 어, 이게 피부에 이렇게 작동을 하면서 피부 겉에 있는 각질을 슥싹 슥싹 이렇게, 어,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근데 각질 제거가 중요한 이유는 각질 제거를 하지 않고 피부 속에 그대로 놔둘 경우 아무리 비싼 영양 크림을 발라도 피부 속으로 흡수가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질 제거를 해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이 클렌징 디바이스 하나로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점 꼭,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 앞에 헤드만 바꿔서요, 눈가 전용 트리트먼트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가의 주름이나 여기 아이백 같은 것도 관리가 가능한 것이 이 루미스파 클렌징 디바이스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벤트 혜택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 디바이스와 클렌징, 어, 디바이스를 쓰려면 전용 클렌징을, 어, 같이 써야 되는데요. 두 개가 합친 가격이 정가가 삼십이만 오천 원인데요. 어, 이벤트 되는 그 해당되는 기간까지 이십구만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품절되기 전에 빠른 구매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이 클렌저를 매달 매달, 이거 한 달 정도 용량이거든요. 이거를 매달 매달 정기 구매, 요즘 정기 구독 서비스 굉장히 많잖아요. 뉴스킨몰에서 매달 육만 원 이상 제품을 구매할 시에 할인 혜택을 더 드리는 그런, 어, 그런 혜택이 있는데요. 첫 달에 정기 구매를 거시면 보통은 오 퍼센트가 할인이 추가 할인이 되지만, 어, 요 클렌저를 정기 구매를 거실 경우엔 첫 달부터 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사 개월 연속으로 정기 구매에 요 클렌저를 담으실 경우에 장바구니에요. 어, 사 개월째 되는 달에 이 클렌저가 가면서 요 헤드 사만 삼천 원짜리 헤드가 같이 갑니다. 그래서 이, 이 클렌저는요 사만 칠천 원인데요. 이 헤드 하나를 같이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사 개월째 되는 달에 약 구만 원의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요 디바이스, 요 루미스파 클렌징 디바이스 한 개 가격이 정가 이십팔만 오천 원인데요. 정말 대박인 것은 이것을 정기구매 장바구니에 넣을 경우에 십구만 구천 원, 무려 십만 원 가까이에 해당하는 가격이 다운됩니다. 네, 정말 대박이죠. 이거는 한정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 기간 안에 그렇게 유월 말까지만 가능한 혜택이, 어, 되겠습니다. 이십팔만 오천 원짜리 디바이스를 정기구매 장바구니에 담을 경우에 십구만 구천 원에 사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이 루미스파를 내가 사서 쓰고 너무 좋아서 입소문을 내보시는 거예요. 나 이거 쓰는데 이러이러해서 너무 좋더라 라고 친구에게 또 아니면 자, 본인이 하는 인스타에 그런 경험을 공유해 주셔서 이 루미스파를 지인이 세 개를 살 경우에요. 현금 캐시백 십사만 삼천 원을 바로 통장으로 입금 받으실 수 있고, 추가로 요 부스트라는 디바이스를 선물로 드립니다. 네, 이 부스트는요 이십구만 오천 원 혜택의, 어, 디바이스거든요. 이거를 증정해드려요. 이 근데 부스트는 이십 대 분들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크기를 비교, 비교했을 때 이 색연필과 함께 예, 길이가 비슷하죠. 길이가 비슷하고 너무 가볍고 파우치에도 쏙 들어가는 크기예요. 그리고 얘는 미백 탄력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얼굴을 굉장히 환하게 해주고 밝게 해주고 또 얼굴을 탱실탱실한 탄력을 주는 디바이스가 바로 얘거든요. 부스트.
얘를 선물로 드려요. 어떨 때 내가 루미스파를 쓰고 경험을 공유해서 어, 나와 이거를 쓰고 싶은 사람들을 세 명을 어, 모집하게 되면 그분들이 세 개를 구매하시게 될 경우에 현금 캐시백 십사만 삼천 원 플러스 요 부스트 기계 이십구만 오천 원, 총, 어, 약 사십사만 원 정도의 혜택을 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한정된 기간 동안 엄청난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 기간 꼭 놓치지 마시고 이 루미스파 클렌징은, 어, 한 번만 써보시면 너무 얼굴이 개운하고, 어, 이게 탄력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한 번 쓰면은 안 쓰실 수가 솔직히 없거든요. 그래서 어, 꼭 이번 기회에 하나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체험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체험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좋은 혜택 꼭 놓치지 마시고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